안녕. 이번 시간에는 저번에 우리가 이런 식으로 둥근 지붕을 이렇게 만들고 했잖아. 이번에는 3D 에셋을 놔볼 거야. 그러니까 3D asset, 말대로 3차원의 그 물건들, 우리가 갖고 있는 그런 도형 물건들을 이제 이런 거를 갖다 놓는 거야. 의자 뭐 이런 식으로 책, 뭐 상자, 의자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를 한번 이번에 갖다 두는 그런 거를 한번 해볼 거야. 그래가지고 여기서 안 해도 여기 content drawer에서 이런 식으로 팹 이렇게 들어가면 바로 이런 식으로 여기서도 들어갈 수 있어. 그래가지고 여기 있는 Quixel 들어가가지고 여기 있는 Quixel 이거 해준 다음 그 다음에 한번 의자를 한번 찾아볼게. 이거는 한국어로 치면 안 되고 영어로 쳐야 돼. 그래서 여기에다 이런 식으로 의자 영어를 쳐주면 여러 가지의 의자들이 나오지? 우리는 여기에서 살짝 고전적인 그런 그 의자들을 한번 찾아볼 거야. 그래가지고 여기에 어울리는 그런 거를 바로 찾았어. 지금 여기 있는, 지금 여기에 벌써 되게 어울리는 거 있지? 여기에 이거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다. 이거 일단은 actor를 이런 식으로 해주고, 좀 작은 의자는 이런 것도 있긴 하네. 아무튼 이거를 메쉬 어가 아니네. 여기 이거를 이번에 호빗의 집 여기에 복사, 그 다음에 이것도 집 여기에 복사 하고 이 텍스처도 여기에 복사, 이렇게 해서 해주고, 우리가 복사를 한 이유가 뭐냐면 여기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에는 material이 아니라 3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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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S 이런 식으로 하고 여기에다 한번 일대 이동을 해주고 여기 이동, 여기에서 의자 해가지고 여기는 이렇게 해서 여기로 이동. 일단은 이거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 이거를 material이랑 텍스처도 있지만 일단 여기에다 같이 두는 게 구분하기도 더 쉽고 할 것 같아서 네, 이런 식으로 둔 다음에 이 정도로 해주고 이제 좀 크기를 해준 다음 여기 있는 우리가 여기서 썼던 마네킹 이거 있잖아. 이거를 여기로 가져와주고 왜냐면 이 마네킹이 되게 중요한 이유가 그 크기의 스케일 이걸 할 때 이걸 맞추기 위해서 이게 되게 필요한 그거야. 그래가지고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옮겨서 해주고 좀 더 이쪽에 한 다음에 이제 상자를 한번 찾아볼 거야. 다시 팹에 들어가서 여기 이렇게 들어가 준 다음 여기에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난 나무 상자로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여기에 완전히 채워져 있는 게 있으면 좋겠는데, 완전히 채워져 있는 나무 박스가 어디 있을까? 이런 색이긴 한데, 이건 아닌 것 같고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보면 이게 살짝 곱선 모양이어가지고 이건 안 될 것 같고, 나는 이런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 뭔가 쇼핑하는 그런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서 나 이렇게 해서 팹에서 3D 에셋을 추가하면서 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 네. 그래가지고 그래서 한번 찾아볼게. 그런데 상자 같은 경우에는 맨 위에 있는 게 가장 많아가지고 여기에서 한번 그냥 찾아야겠다. 일단은 나는 이거 일단은 추가를 할게. 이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서 팹에 들어가 있고 이미 팹에 들어가 있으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용을 해서 해가지고 이거를 호빗의 집 여기에다 복사, 이것도 여기에다 복사, 이것도 여기에 복사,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나머지는 여기에는 이제 상자 이런 식으로 둔 다음 여기에 상자, 여기 이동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상자 여기에다 이렇게 두면 되는데, 이게 의외로 공간을 높여야 될 것 같긴 한데 이거를 좀 더 그냥 이쪽으로 옮기고 여기다 이런 식으로 해준 다음 일단 길이를 맞추기 전에 그냥 나는 먼저 3D S 넣고 나중에 한 번에 그냥 할게. 북. 잠만. 이렇게 치면 여러 가지들이 나오지? 여기에서 일단 나는 이거랑 그 다음에 이거랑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세 개를 한번 추가를 해볼게. 그냥 여기 있는 이거만 딱 가져가자. 이거 너무 여기 복사, 여기 복사, 이것도 여기에다 복사 이렇게 하고 접어서 이런 식으로 해준 다음 그 다음에 이 의자에 있는 이거는 그냥 지워주고 이거는 이제 여기에 3D 에셋에다 책, 나중에 우리 그 책장 만들었잖아. 거기서도 필요해서 여기에서 좀 여러 가지들을 그냥 여기다 한 번에 줄게. 그 다음에 여기에 이거랑 이거랑 응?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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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두고 스케일을 좀 많이 늘려줘서 이 스케일도 이런 식으로 해준 다음 이거를 90도 잘 돌리려면 이걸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해준 다음 이것도 90도 돌려서 살짝 각도를 좀 틀어서 사람이 놓았다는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갖다 두고 이것도 90도 돌린 다음에 얘는 이런 식으로 좀 뒤에 있게 해준 다음에 얘는 스케일을 조금 더, 조금 줄여줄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하고, 아니 팹이 아니라 여기 보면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컵 그냥, 그리고 이거를 좀 스케일을 좀 더 늘려줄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두고, 아 잠만, 여기에다 이런 식으로 두고, 여기에서 여기서 유리컵 이런 식으로 쳤는데 안 나오잖아. 이런 경우에는 여기 팹에 가서 이런 식으로 쳐주고, 여기다 이제 가격에 무료 이렇게 하면 이제 유리컵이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나오가. 오! 이런 것도 나쁘진 않네. 보면 일단 이것도 나쁘진 않다. 아, 이거 근데 난 이거 괜찮긴 한데 저 그냥 보니까 좀 더 좀 안 괜찮은 것 같아. 그래서 더 괜찮은 걸 한번 더 찾아볼게. 그냥 이거 쓰자. <laughs> 그냥 이거 써서 그냥 갖다 둘게. 이런 식으로 하고 이거를 3DS 여기 이동, 여기는 이제 컵, 컵 이런 식으로 하고 여기에다 이동을 시켜주고 이런 식으로 두면 되겠지? 근데 이거 그냥 너무 커가지고 조금만 줄여줄게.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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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선택을 해가지고 뒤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두기.
그 다음에는 또 의자 이제 또 한번 놔볼게. 이렇게 0으로 건축해주고, 내가 아까 전에 좀 괜찮은 거 봤거든? 이거긴 한데, 아니? 예시가 이상하네. 이런 식으로 해서 저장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스케일 좀 조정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주면 뭔가 괜찮은 것 같지? 그 다음에 여러 개 있고 여러 개 있는데 여기에다 이제 양탄자 같은 거 한 개 한번 해볼게. 이렇게 되고 하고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여기에다 이런 식으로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두고 이런 식으로 없는데 여기에다 양탄자 이렇게 하고 여기다 무료 이렇게 하고 하면 이런 게 있네. 여기에 이거 말고 그냥 이게 가장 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서. 그리고 이번에 데칼인데 이게 데칼이 뭐냐면 살짝 스티커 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고 메쉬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갖다 주면 그치, 이렇게 생겼지. 그 다음에 스케일을 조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두께를 이게 이거에 맞춰주면 되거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준 다음 90도, 그리고 살짝 애매한 느낌의 이런 식으로 좀 삐뚤어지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하고 하면 그래도 조금 많이 괜찮지? 그 다음에 여기 앞에는 이제 비어있고 이런 식으로 내부는 그래도 조금 완성이 된 것 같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는 이거 한번 두고 한번 바로 끝내볼게. 해가지고 여기에 이제 이걸 뭐라고 하지? 나무판이라고 하는데 그거 한번 찾아볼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건데 이거 일단 한번 다운을 받아볼게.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갖다 주면 너무 커서 일단은 완전 줄여서 이런 식으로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지우고 이거를 이쪽으로 그 다음에 이제 잔을 한번 찾아볼게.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이걸 무료로 해준 다음 이거 일단 다운받을게. 이거 괜찮은 것 같아서 이거를 다운받아서 한번 갖다 두고 스케일을 완전 줄여준 다음 이런 식으로 해준 다음 마지막으로 꽃병 두면 끝날 것 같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에다 이런 식으로 두고, 이렇게 많은 예쁜 것들이 있긴 한데 좀 디테일하고 예쁜 거를 했으면 좋겠는데 뭐가 있을까? 이거 있다. 이거 한번 다운 받아보자. 이런 긴 시간 동안 다운을 받으면 이런 식으로 나타났다. 오, 이거 너무 크네. 그래서 이거를 엄청 축소를 해준 다음 이런 식으로 해주고 이런 식으로 두면 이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좀 디테일한 느낌이 좀 사물을 설치하면서 디테일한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이번 시간에는 좀 적긴 하지만 그래도 이번에 3D Assets 다운을 받아보면 설치를 받고 한번 여기에 설치를 해보면서 디테일을 좀 살려보는 그런 거를 해봤어. 빠이영.